오리건주에 위치한 한 고속도로의 모습입니다. 갑자기 한 캠핑카가 차선에 끼어들더니 휘청거리며 옆으로 쓰러집니다. 오일 오리건주 경찰이 공개한 블랙박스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무리하게 차선을 변경하려던 캠핑카가 한 트럭과 부딪히며 중심을 잃고 전복되는 장면이 담겼기 때문인데요. 영상을 보면 차가 전복된 후 여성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차에서 빠져나옵니다. 알고 보니 캠핑카 안에는 운전자인 마이클 D 배틀과 가족으로 추정되는 한 여성, 그리고 열여섯 살, 열네 살, 두 살 아이가 타고 있었다고 합니다. 다행히 모두 경미한 부상을 입었을 뿐 큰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캠핑카와 부딪힌 트럭 운전자도 무사하다고 하네요. 경찰은 차량 운전자에게 불법 차선 변경 혐의로 벌금을 부과했습니다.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아이들이 타고 있었는데도 위험하게 운전한 것은 잘못이라며 비난의 목소리를 냈습니다.